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오, 라울이 예쁘게 물들어가지고 있네. 어머, 근데 화분이 더 멋있어. 화분 좀 보세요. 여기는요, 명심 이다육에 와서 또 이렇게 예쁜 아가들 보고 힐링을 하고 영상을 올려봅니다. 예쁜 아가들 또 소개해 드릴게요. 아니, 얘가 제 철도 모르나. 얘 개구리 좀 보세요. 여기 개구리. 개구리. 얘 진짜 개구리예요. 모조가 아니고. <laughs> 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할로윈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좀 이러고 있지. 자기 집인 줄 아나 봐. 아주 폭 들어 앉아가지고 너무 얄밉네. 내 개구리도 이렇게 보여드려요. 눈 좀 깜빡여봐라. 이렇게. 어째 이렇게 자고 있냐? 아유, 네, 움직였습니다. 진짜죠? 네, <laughs> 개구리, 청개구리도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간다, 간다. 어디로 갈래? 아유, 귀여워요, 귀여워. 쭉 보세요. 아이고, 얄미워, 진짜. <laughs> 요런 분에다가 리톡스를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 <laughs> 이렇게 심어 놨는데요. 얘가 요렇게 한 판이에요. 이렇게 한 판. 근데 너무 얄밉고 이쁘죠? 아우, 얘는 기르는 재미가 있겠어. 너무 얄밉고 이쁩니다. 리톡스. 여기는 꽃이 폈다가, 요 꽃 폈다가 졌네. 리톡스 또 꽃이 그렇게 이쁘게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한 판에 이렇게 판으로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한 판에 이렇게 2만 원에 소개합니다. 근데 아주 이쁘네요. 이렇게. 아우, 네. <laughs> 이렇게 놔도, 아유, 얄미워. <laughs> 2만 원에 소개해요. 여기 이렇게 여러 아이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 얘요, 얘. 얘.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얘 하얀 애. 얘는 고가인 아이예요, 얘는. 근데 지금 어머, 얘 하나만 해도 저기 할 텐데. 여러 아이들을 이렇게 꼬맹이 분에 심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해놨는데 너무 얄미운 거야. 어머, 어디서 또 요런 아이를 데려오셨대. 네, 요렇게 한 판에 2만 원입니다. 여기 보세요. 붉게 물 들어가는 거 보세요. 요렇게. 아이고, 점점 이뻐집니다. 애플립스예요. 애플립스 이렇게 있는 아이 13,000원에 소개합니다. 얘가 이제 더 물이 들죠? 지금 이렇게 피멍 들듯이 물 들어갑니다. 정말 예뻐요, 아주.
요렇게 이쁘게 물든 아이 보세요. 핑크빛으로. 연두색의 핑크빛 물들어가지고 요렇게 이쁘네. 얘 캐라리언인데요. 얘는 입고 될 때 아주 이렇게 그냥 판으로 다 막 팔리네. 캐라리언 얘 한 포트에 8,000원씩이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많이 데려오셨어요. 다 빠지고. 요렇게 입고 될 때 얼른 드리세요. 캐라리언이 어떻게 크냐면 요렇게 큽니다. 얘 대품으로 큰 아이 보세요. 예, 얘도 지금 물 들어가고 있죠? 요렇게 크는 아이예요. 얘 지금 여기에 이렇게 대품인 아이를 또 데려다 놓으셨네. 요렇게요. 얘 2두로 요렇게 있죠? 2만원이에요. 2만원. 얘는 2만원이면 얘가 착하네. 얘 8,000원인데. 요렇게. 여기, 여기, 요렇게. 네. 요렇게 캐라리언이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들면서 자라는 아이입니다. 여기 보세요. 요렇게 심어, 분에다 요렇게 직사각형 분으로 요렇게 심었어요. 요렇게 이쁘게. 이렇게 이쁘게 심은 아이. 얘가 32,000원이고요. 얘가 8,000원짜리잖아요. 하나, 둘, 셋, 넷. 사파리 32,000원하고 분이 8,000원이고 요렇게 해가지고 4만원에 캐라리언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들어볼까요? 요렇게 이뻐요. 요 분에다 이렇게 심었는데 요대로 받으셔서 기르시면 돼요. 찰스톤도 소개해드릴게요. 찰스톤 요렇게 있는 아이. 얘도 이렇게 붉게 물들죠? 얘는 8,000원입니다. 요렇게 한 포트에 8,000원이에요. 요런 분에도 또 심은 아이 보여드릴게요. 캐라리언. 아가가 24,000원이고 분이 수제분이에요. 16,000원 하는 분이에요. 이렇게 해서 4만원에 캐라리언을 소개합니다. 찰스톤도 이렇게 합식한 아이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런 분에다가 얘도 4만원에 소개합니다. 찰스톤도 분 포함해서 4만원이에요. 여기요, 블루엘프 두수가 이렇게 좋네. 아우, 이렇게 좋아요. 두수가. 블루엘프 얘도 이제 저 달궈지면은 미색으로, 연한 미색으로 그렇게 달궈져요. 핑크빛이 살짝 나면서. 블루엘프 이렇게 두수가 좋은 아이 25,000원이에요. 제가 아유 들 수가 없어. 이렇게 이렇게 좋아요. 엄청 좋습니다. 25,000원에 소개합니다. 이거 보세요. 얘 꼭 국화꽃 잎장 같아. 국화꽃처럼 그렇게 이쁘게. 이렇게 수영이 이렇게 이뻐요. 여기 보세요. 아우, 네, 이쁩니다. 블루엘프 두수가 큰 아이 소개해드렸죠? 얘는 조금 두수가 작아요. 이렇게 작은 아이도 소개해드립니다. 블루엘프 이렇게 있는 아이, 얘는 8,000원입니다.
여기 얘는 수연이에요. 지금 물들기 시작합니다. 입장 뒤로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물들기 시작하죠? 수연이요. 얘는 7,000원에 소개합니다. 두수가 이렇게 좋아요. 여기 이렇게 더 좋은 아이도 있네. 여기는 명심 이다육이에요. 택배가 됩니다. 전화로 주문해 주세요. 미스터 쿰베예요. 이렇게 입장이 도톰하면서 지금 입장꽃으로 붉게 물들어갑니다. 미스터 쿰베 두수가 이렇게 있는 아이 20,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얘 좀 보세요. 피망 들듯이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드는 아이 홍용월이에요. 홍용월인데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드네. 근데 입장도 도톰하면서 아주 이쁘죠? 여기 보세요. 이렇게 핑크빛으로 이제 더 물이 더 들을 거예요. 지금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쁘죠? 두수도 좋네. 얘가 가격이 10,000원입니다. 10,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얘는 라탐입니다. 아유, 네, 요렇게 이뻐지고 있네. 여기 보세요. 보랏빛으로 뽀얀 분을 입어가지고 요렇게 지금 이뻐지고 있죠? 라탐을, 어머, 얘 5,000원이래요. 5,000원에 소개합니다. 팅커벨이에요. 팅커벨도 소개해드립니다. 두수가 이렇게 좋아요. 팅커벨. 얘도 물 들면 그렇게 이쁘잖아요. 다육이는 물 들으면 다 이쁘더라고요. 근데 자기 철이 돼야 돼요. 자기 철이 돼야 그렇게 이쁘게 물이 들더라고요. 팅커벨. 이렇게 두수가 좋은 아이 10,000원에 소개합니다. 군생이에요. 문스톤도 보여드릴게요. 입장 끝에 이렇게 자주빛으로 물드는 아이 문스톤입니다. 아유, 이렇게 등지고 이렇게 수형이 잡혀 있어요. 문스톤 이렇게 있는 아이는 10,000원에 소개합니다. 10,000원이면 착한 가격이네. 네, 10,000원에 소개해요. 여기 얘는 네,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죠. 그래서 금입니다. 야곱생이 금, 수형이 이렇게 늘어져요. 네, 행잉거리로 그렇게 기르셔도 되는 아이예요. 이렇게 늘어지는 아이 야곱생이 금 7,000원이에요. 얘는요, 모노 캐로티스 금입니다. 여기 금 이렇게 보이죠? 모노 캐로티스 금. 근데 이렇게 저 목대도 이렇게 튼실하고 좋아요. 목대 보이시나? 네, 모노 캐로티스 금을 12,000원에 소개해요. 여기도 금이 나오고 있네. 네, 12,000원이에요. 여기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그래도 금이 나오니까 이쁘죠? 여기도 이렇게 금이 있고 12,000원이에요.
아이고, 이렇게 핑크빛으로 점점 물들어가고 있네. 네, 피멍 들듯이. 라즈아가 금이에요. 라즈아가 금. 이렇게 있는 아이. 네, 15,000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보세요. 두수를 이렇게 아주 다글다글 붙어있는 아이. 자연군생이에요. 이렇게 있는 아이 로망입니다. 로망. 어머, 보랏빛으로 물들어요. 로망을 10,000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옆에 또 아이 보여드릴게요. 얘요. 얘는 마룬힐이에요. 마룬힐. 아이고, 내 그림자가. 마룬힐 두수가 이렇게 있죠. 다글다글하게 이렇게. 얘도 지금 보랏빛으로 살짝 분을 입어가지고 보랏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요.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물드는 아이. 네, 얘는 15,000원에 소개합니다. 아유, 다 이뻐, 다 이뻐. 나나 후쿠 미니예요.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물든 거 보세요. 목대도 엄청 튼실하고 좋네. 나나 후쿠 미니. 아유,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10,000원에 소개해요. 도수가 이렇게 좋은 아이 10,000원이에요. 루비 틴트예요. 누비 틴틴. 아유, 근데 이게 발음이 잘 안 돼. 누비 틴틴. 여기 입장이요. 광채가 나면서 이렇게 물들잖아요. 누비 틴틴 이렇게 있는 아이 3,000원입니다. 루비 파인이에요. 여기 위에 로제트 있는데 이렇게 물드는 거 보세요. 루비 파인. 아주 이쁘죠? 이렇게 루비 파인을요. 여기 한 포트에 3,000원씩이에요. 3,000원 두 포트 이렇게 해서 합식해서 심으면 아주 이쁠 것 같아요. 꽃다발 같이. 네, 3,000원에 소개합니다. 춘맹이에요. 춘맹. 춘맹은 또 달궈지면은 주황색 빛이 납니다. 춘맹은 주황색 빛이 나면서 연두색에 주황색 빛이 나가지고 이렇게 이뻐요. 춘맹 요렇게 있는 아이도 3,000원에 소개합니다. 얘도 점점 이뻐지네. 스왑의 오렌스예요. 옥색에 이렇게 분을 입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들죠. 스왑의 오렌스 2두로 이렇게 군생으로 있는 아이 5,000원에 소개합니다. 버날렌스예요. 얘도 점점 물 들어가고 있네. 아유, 다육이 요즘 물 드느라고 아주 정신없어요. 네. 버날렌스 이렇게 있는 아이 7,000원에 소개합니다. 레티지아요. 레티지아도 지금 입장 가장자리로 이렇게 물드네. 가장자리 보세요. 레티지아 얘도 3,000원에 소개해요. 여기 자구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세요. 다글다글 올라오죠? 얘는 진짜 이렇게 기르기가 아주 쉬워요. 레티지아. 이렇게 무난하게 잘 크는 아이예요. 로잔나입니다. 이렇게 입장이 이렇게 이쁘죠? 로잔나. 아우, 그리고 아주 도톰합니다. 여기가 도톰하게 그렇게 자라는 아이인데 8,000원 하는 걸 할인해가지고 6,000원에 판매하시네요.
붉게 물들어가는 오로라입니다. 오로라도 얘도 이렇게 아주 사랑받는 아이더라고요. 오로라 지금 이렇게 아주 붉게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오로라는 3,000원이에요. 양진이요. 양진도 얘도 묵으면은 아주 물이 아주 새빨갛게 들죠. 양진 7,000원에 소개합니다. 라울 이렇게 붉게 물 들어가는 거 봐. 아유, 네, 예뻐요. 라울 이렇게 붉게 물 들어가고 아주 그냥 저 목대에서도 저 자구를 잘 올리는 그런 라울이에요. 이렇게 두수가 이렇게 있는 아이 10,000원에 소개합니다. 목대가 아주 튼실하네. 속에서 자구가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10,000원이에요. 얘는 홍옥이거든요. 홍옥인데 이렇게 지금 공중뿌리가 이렇게 나왔죠? 공중뿌리는 다 이렇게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다 제거하면은 목대가 깔끔하게 올라와 가지고 그렇게 이쁘게 자라는 아이예요. 홍옥. 이때 잎장끝이 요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요. 요런 아이는 9,000원에 소개합니다. 녹기란이에요. 얘가 잎장이 여름내 이렇게 되더니 이제 깨어나서 이렇게 새 잎장이 이렇게 나오고 있네. 아주 예뻐요. 그래서 이제 봄에 또 꽃을 보여주겠죠. 녹기란 이렇게 도수 이렇게 좋은 아이요. 얘 15,000원이에요. 15,000원이면 엄청 핫한 가격입니다. TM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아유, 물이 이렇게 이쁘게 들죠? TM. 얘는 20,000원에 소개합니다. 20,000원에 소개하는데 이렇게 큰 애도 있어요. 얘도 20,000원이에요. 이렇게 이제 달궈지죠? 얘도 잘 기르면은 이제 이렇게 달궈집니다. TM을 20,000원에 소개합니다. 흑계리요. 점점 물들어가지고 이렇게 이뻐요. 얘가 독특하게 물든다 그랬죠. 근데 얘는 금이네, 금. 네, 여기 금. 이렇게 금줄 보이죠? 이렇게 여기 금줄이요. 흑계리 금이에요. 얘는 군생이거든요. 군생인 아이 15,000원에 소개합니다. 자연군생이네요. 백야도 이렇게 소개해 드릴게요. 백야. 이렇게 지금 줄금이 이렇게 있는 아이 백야요. 얘는 또 요게 멋이네. 백야 10,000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녹기란이요. 작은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새로 이렇게 지금 잎장이 나오고 있어요. 녹기란. 어머, 얘 3,000원이래요. 3,000원에 녹기란 소개해드립니다. 여기 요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쪽에도 지금 요렇게 나오고 있어. 요런데. 네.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녹기란을 3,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색감이 이렇게 아주 핑크빛에다가 초록에다가 노란색도 보이고, 네, 삼색이 어우러진 볼켄시아 금이에요. 이렇게 있는 아이 두수가 엄청 좋죠. 예, 10,000원에 소개합니다. 휴밀리스 군생이에요. 휴밀리스도 맑아지면서 연 핑크빛이 돈답니다. 휴밀리스 이렇게 두수가 이렇게 좋죠. 여기 보세요. 여기 아가들 이렇게 이렇게 품으면서 여기 얼굴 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있어요. 휴밀리스 군생, 자연군생이에요. 얘는 이렇게 있는 아이 30,000원에 소개합니다. 글램핑크예요. 글램핑크. 얘도 이렇게 자주색으로 물드는 거 보세요. 아유, 다 이게 아주 그냥 다 물드느라고 아주 네, 이뻐요. 글램핑크예요. 여기서 20,000원씩 나갔었거든요. 20,000원씩 나갔는데 지금 이제 5,000원 할인해 가지고 15,000원에 드립니다. 어머, 얘는 파스텔 철화야. 이렇게 파스텔 얘가 또 물이 또 고상하게 물이 들죠. 여기 철화 이렇게 있어요. 얘는 아주 정말 고상하게 그렇게 물이 들더라고요. 파스텔 철화 10,000원에 소개합니다. 멀로를 보여드릴게요. 멀로 이렇게 두수가 아주 좋죠. 제 손바닥을 가려야 돼요. 멀로 이렇게 두수가 크고 좋은 아이 10,000원에 소개합니다. 오팔리나 물 드는 거 보세요. 너무 이쁘게 물이 듭니다. 얘도 분을 입으면서 이렇게 보랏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잖아요. 오팔리나 이렇게 물이 이쁘게 드는 아이. 얘는 진짜 볼수록 이쁘더라고요. 뽀얀 분을 입어가지고 이렇게 보랏빛으로 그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요. 요런 아이 지금 3,000원에 소개해요. 여기 보세요. 주황색으로 물 들어가고 있네. 미니 고사홍 철화예요. 이렇게 있는 아이 두수가 이렇게 좋습니다. 자꾸 이렇게 둘렀죠? 미니 고사홍 철화 30,000원에 소개합니다. 이렇게 백금이네요. 마가렛금 백금이에요. 하얀 백금. 이렇게 있는 아이 10,000원에 소개합니다. 라즈 아가, 이렇게 아가가 이렇게 있는 아이 소개해드립니다. 얘가요 펄이 있어요. 펄. 여기 펄 이렇게 보이시나? 아주 아주 펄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요 앞에 입장으로도 펄이 이렇게 보이네. 이렇게 있는 아이 라즈 아가는 35,000원이고 얘가 20,000원이고 해서 55,000원에 라즈 아가를 소개해드려요. 아주 짱짱하게 잘 달궈졌네. 이렇게 하죠. 요대로 분 요대로 받으셔서 기르시면 돼요. 아주 탄탄하게 이렇게 아주 뿌리를 잡고 있어요. 펄이 아주, 아유, 네. 펄이 아주 멋지게 보입니다. 은하수 뿌려놓은 것처럼. 파랑새예요.
이렇게 분을 입어가지고 파란색 이렇게 이쁘죠? 군생입니다. 얘는 분 포함해서요 3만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이쁘죠? 꼭 저기 화분이 무슨 벽에 액자 그림 있듯이 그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백야도 소개해 드릴게요. 백야, 얘가 백야가 10,000원이고 분이 8,000원이고 해서 18,000원에 백야를 소개합니다. 얘도 살짝 이렇게 무지갯빛 펄이 보입니다. 아유, 이렇게 또 뽀얗게 분을 입어가지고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아이시 그린이에요. 아이시 그린인데 이렇게 군생이 나요. 예, 아가가 20,000원이고 분이, 얘 분도 저기 저 뭐야, 좀 이름 있는 분이에요. 이렇게 해서 45,000원에 소개합니다. 엄마의 아이스그린 두수가 아주 좋습니다. 군생이에요. 라울을 소개할게요. 아휴, 여기 왜 이렇게 이뻐. 다글다글다글 이렇게 올라오고, 어머, 여기 밑에서도 얘 아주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많이 올라오네. 네, 라울이요. 이렇게 있는 아이요. 분 포함해서 20,000원에 소개합니다. 명심이다 여기 오면은 이렇게 창이 쭉 있어요. 아들. 얘는 블루 드래곤이 어머 봉황처럼 그렇게 올라오고 있네. 아주 예쁘죠? 잎장도 환엽이 져가지고 이렇게 또 명심 이다역에 와서 예쁜 아가들 보고 힐링을 하고 네, 영상에 올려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다육이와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